신진서 구단이 남해군의 홍보대사로 위촉됐다는 이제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아버지의 고향인 남해군 홍보대사로 임명됐다. 신진서 구단의 고향이 남해군이 아니고요. 신진서 구단의 아버님 고향이 남해군이고 신진서 구단의 고향은 부산입니다. 예, 신진서 구단이 남해군, 예, 장충남 군수님 있는 곳으로 홍보대사로 공식 임명됐다. 그래서 이십육 일 어저께죠. 이십육 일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남해군 홍보대사 임명식에서 신진서 구단이 장충남 남해군수에게 남해군 홍보대사 임명패를 받았다 했습니다. 이번 홍보대사 위촉은 이천이십일 년 서울국제관광박람회 주 무대에서 열렸고요. 이 박람회장을 찾은 많은 관람객들이 신진서 구단의 홍보대사 임명식을 직접 지켜봤다고 합니다. 요 내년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남해군 방문의 해 선포식을 개최하면서 홍보대사 임명식 행사를 병행했는데요. 신진서 구단 이외에도 아이돌 그룹 에이티즈 멤버의 최산, 그리고 트로트 가수 나상도 씨가 함께 남해군 홍보대사로 임명 위촉됐다고 합니다. 예, 여기 같이 있죠. 아, 신진서 구단, 그리고 남해군, 남해군 군수님, 그리고 여기 장충남 군수님, 그 최산 씨, 그리고 나상도 씨, 이렇게 홍보대사로 임명된 사진입니다. 요번 행사, 뭐 작, 당연히 작년도 그 아름다운 보물섬 남해 특별 칠 번기 그 대회의 영향을 받은 거죠. 그래서 요 이게 남해로 모시다. 그래서 홍보대사 임명장 그 모습입니다. 요 기사는 이렇게 사이버 오로에도 현장에서 이제 현장 어저께 코엑스 사진이고요. 이게 그 여기는 이거 사이버로 기사 나온 거고요. 임명장 받는 모습, 그리고 같이 임명장, 위촉장, 아, 같이 받고 사진 찍은 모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즘 참 마스크 때문에, <laughs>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고 있는 모습이 좀 어색한데, 이렇게 해서 남해로 모시다 하고서 이렇게 똑같이 나왔고요. 뭐 이제 좋은 댓글 있죠. 남해 올해 좋은 성적 내기 바라며 일 인자다운 활동 모습 보기 좋아요. 사실 일 인자, 바둑계 일 인자가 이런 홍보 대사라든가 대외 활동하는 모습이 바둑계 홍보에도 크게 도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남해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저도 여기 사진 작년에 봤더니 너무 멋있어서 한번 기회 되면 한번 가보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게임에도 기사가 나왔어요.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쭉 실려서 이런 사진. 뭐 거의 다 비슷비슷한 얘기인데요. 이런 게 이제 좀 도움이 전 돈 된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중국에도 기사가 나왔습니다. 시나닷컴에 나온 기사인데요. 한국에 나온 기사를 그대로 번역해서 나온 거긴 한데 연속 십팔 개월 일 위인 신진서가 남해군의 홍보대사로 임명됐다 하는 예, 기사가 시나닷컴에 있고, 기사 내용은 아까 한국견 보도자료 거의 그대로입니다. 그 댓글을 뭐 간단하게 여기 딴환이라고 써있는 이게 좀 비척한 거니까 좀 교외라고 해야 되죠. 이런 곳은 딴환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좀 외척된 곳, 그러니까 좀 멀리 떨어진 곳, 이런 곳은 어떻게 보면은 중국의 하나의 시보다도 좀 못한 곳이다. 그런데 이렇게 홍보대사는 건 이제 좋은 일이라고 이렇게 댓글을 달아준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모습 많이 보도가 좀 됐으면 좋겠고, 바둑계에서 이렇게 프로기사가 이런 활동을 하는 모습은 참 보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작년 그 슈퍼매치 이 사진도 제가 몇 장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보시면 예, 작년에 그 군수님 같은 분이에요. 박정환 구단과 신진서 구단의 슈퍼매치 사진인데요. 아, 여기 그때 대국장을 실외에다 놓고선 대국을 한 적이 있는데, 아름다운 보물섬 남해 예, 신진서 대 박정환 바둑 슈퍼매치 야외에서 하는데 이때 약간 날씨가 쌀쌀해서 어, 삼 국인가 사 국부터는 실내로 장소를 옮겼다고 하죠. 원래는 전부 다 실내에서 대국을 할 예정이었었습니다. 그리고 예, 군수님, 장충남 군수님하고 같이 찍은 사진. 요거는 그 이때 받은 상금의 일부를 기부금으로 박정, 그 신진서 구단이 그 쾌척했죠. 그러면서 이제 또 그 사진을 찍은 거고요. 이 대국장, 이 남해대교라고 하는데 남해대교 앞에서도 이렇게 신, 박, 박정환 구단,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대결에 앞서서 이런 사진도 찍었었고, 바둑계에서 이런 일이 있으면 바둑계에서도 많이 그 협조를 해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아, 이, 영, 이 뉴스 같이 보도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